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 일 목요일 고난주간 사일째입니다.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아들이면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이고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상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바울은 지금까지의 설명에 입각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더 이상 율법의 종노릇을 하지 말고 복음의 진리 안에서 자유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들의 영이란 성령을 가리킵니다. 성령은 성부 성자와 본질상 하나이며 성령 강림절 이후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성도들 속에 내주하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깨닫게 해주시며 그 길을 인도하십니다. 바울이 이방인과 같이 된 이유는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을 구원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의 참된 의미를 교훈하며 진정한 겸손의 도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진정한 이해는 그 사람과 같이 될 때 가능합니다. 바울은 애절한 목자의 심정으로 저들에게 구원의 진리에 굳게 설 것을 권면했습니다. 성도들이 서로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고 열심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할 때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와의 영적 일치를 이루도록 하기 위해 해산의 수고를 아끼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주의 사역자는 섬김을 요구하거나 성도를 자신의 이익의 대상으로 삼지 않아야 하며 자신에게 맡겨진 양들에 대해 지속적이며 헌신적인 사랑을 주어야 하고 성도들의 영적 성장과 참된 삶에 항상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독생자 아들을 보내사 성령으로 잉태되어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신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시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라는 것을 내가 누구인지 명확히 알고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아들로 새 생명의 삶을 살게 하소서. 이제부터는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지 않도록 그동안에 헛된 수고가 되지 않도록 늘 근신하여 깨어 주님과 친밀한 교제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게 하소서. 교회의 사역자가 참된 말을 함으로 이간시켜 원수되게 하고 거짓 형제들에게 열심내게 하는 자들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세운 사역자를 주께 대하듯 섬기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성도들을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하는 사도 바울과 같이 세운 사역자들의 수고를 알고 듣고 깨닫는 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이삭과 같은 자녀인 것을 알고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한 것을 알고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하심을 선포하며 여종의 아들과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는 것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소서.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인 것을 정확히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신 것을 굳건하게 지키게 하시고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대통령과 위정자들과 정치, 경제, 사회, 과학, 문화, 국방, 안보, 교육, 언론, 미디어 등 모든 영역에 주님의 손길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택하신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중보기도 합니다. 다음 세대와 믿지 않는 가족들과 열방으로 흩어져 있는 남은 자들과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 속히 돌아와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로 구원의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각 나라의 교회들마다 십자가 복음을 전하며 부활의 새 생명의 말씀을 전하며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룩한 그리스도인들과의 교회 연합과 교회 회복과 치유가 임하게 하소서. 교회 목사님과 교회 지체들과 가정과 성도들의 일터와 선한 사업들에 복음의 진리를 명확히 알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필요들이 넉넉함으로 채워지게 하셔서 구제와 선교와 하나님 나라의 섬기는 사역들 위해 넘치게 흘러보내는 복된 손길들이 되게 하시고 주는 자의 축복을 받게 하소서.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이 되게 하시고 온 열방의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길을 준비하며 날마다 영적 전쟁에 승리하게 하소서. 우리 죄를 속량하시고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시고 믿음으로 의롭게 하신 한 자손 그리스도 되시고 부활의 새 생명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